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아틀란타 집의 신, 집~신 써니유 부동산이요. 오늘도 너무나 이쁜 model home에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 같이 구경해요. 여기는 커밍 area인데요. 이 어, builder는요, 어, 커밍하고 알파레타 이쪽으로만 짓는 거로 너무나 유명한 builder예요. 럭셔리 하우스 위주고요. 어, floor plan도 그렇고 뭐 이렇게 작은 디테일도 아주 섬세해서 여자분들이 특히 아주 미치는 builder입니다. 여러분 이쪽에 이제 full bath랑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Guest room이죠. 요 보시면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 눈치 까셨죠? 이 창 좀 보세요. 엑스트라로 저쪽에 있고요. 천장도 십일 feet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높죠. 시원하고. 그래서 여기 이제 손님 방으로 이제 해놓은 건데, 여기는 조금 luxury home이다 보니까 여기도 조금 어려운 문양을 했네. <laughs> 더블로 이렇게 했어요. 더블로 했는데 이런 것도 뭐 하면 할 수 있죠. 어려운 건 아니지만 손이 좀 더 간다는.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손님 방입니다. 깨끗하죠? 이 도어 좀 보세요, 여러분. 다른 데보다 엄청나게 높죠, 도어가. 상당히 천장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손님도 쓸 수 있는 이제 해, 저기 full bath가 있는데, 여기 이제 bathtub이 원래 기본인데요. 이분은 이제 shower room을 선택한 거예요. 타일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너무 이쁘죠? 자, 이렇게 손님 방이 있고요. 또 손님 방을 지나서 이렇게 가시면 여기에 또 half 화장실이 이렇게 자리 잡아 있어요. Half 화장실은 또 벽을, 벽지를 처리해서 요즘에 이제 builder들이 벽지를 살짝 불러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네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와, home office를 지금 전체 유리로 이제 통유리로 이렇게 해놨죠. 이게 사실은 옵션인데요. 그냥 오픈으로 해놓으셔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열어놨어요. 여기 벽에도 빌트인으로 책장하고 이런 처리 해놨네요. 이런 색깔 참 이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색이 참 선택을 참 잘한 것 같아요. 물론 builder 디자이너들이 뭐 워낙에 감각이 뛰어난 분들이겠지만 이쁘네요. 여기가 창이 다른 데보다 한껏 높아요. 그래서 집 전체적으로 환하면서 벽에 그냥 꽉 찬 느낌이 드네요. 여러분도 그러시죠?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앉아서 뭐 면담하는 데인가? 앞에 자리 두 개를 딱 만들어 놨네요. 자, home office 이제 구경하셨고요. 자, 여기 거실입니다, 여러분. 거실. 와, 너무 오늘 진짜 여, 여기 진짜 방향 좋다. model home이다 보니까 아마 direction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무지하게 밝아. 요즘에 이제 유행하는 것처럼 요거 어디서 본 거 기억나세요, 여러분? 옛날에 호시튼에 가서 그 mother home에 있던 거예요. 이제 색깔 입혀서 독특하게 이렇게 한 거고요. 그다음 여기다가 이제 요즘 유행하는 거죠. 근데 여기는 여기다 하나도 안 매기고 그냥 natural wood를 그냥 썼네요. 그다음 양 옆으로 빌트인으로 이렇게 캐비넷이 들어가져 있어요. 깨끗합니다. 이 builder의 특이한 점은 이 비싼 나무를 벽에다 한다는 건데, 요거는 뭐 옵션이니까 안 하셔도 되는데요. 이렇게 하니까 좀 더 럭셔리한 느낌이 나지 않습니까? 그쵸, 여러분? 자, 이렇게 돼서 거실이고요. 아, 여기 참 앉아보고 싶다, 여기. 어때요, 여러분? 네, 이쁘죠? 자, 이제 부엌을 볼까요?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오다 보면 이제 이쪽으로는 부엌이에요. 부엌이 아니라 여기가 dining이에요, 사실은. 부엌이지, 부엌이면서 dining. 그러니까 여기는 따로 dining plan이 없고요. 사실 저는 요즘에 dining 따로 있는 게 사실은 저는 쓸모가 없더라고요. 사람을 몇 명이나 불러. 그냥 여기서 그냥 breakfast는 여기, 여기서 그냥 식사하고 손님이 많거나 이제 또 가족들이 다 모였을 때는 여기서 하고, 이거 바람직한 것 같아요, 저는. 자, 여기 이제 부엌. 부엌 보시면, 아, 이런 부엌에서 어떻게 요리하지? 너무 이쁘단 말이지. 너무 이쁘잖아. 이게 참 아이디어다. 이걸 가장자리를 뽑았어. 그러니까 이게 작은 아이디어가 있잖아요. 사실은 사는데 엄청 편하다니까. 그죠? 너무 좋죠. 그러니까 뭐 음식물 찌꺼기 있고 막 그런데 막 그릇이 많단 말이지. 그럼 물이 안 내려가거든. 아, 이쪽에. 와, 여기는 업그레이드긴 해요. 이거 파이브인데 가운데 큰 걸로 돼서 있고. 아, backsplash 좀 보세요. 이 색깔. 제가 blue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 제가 오늘 옷도 blue가 잠깐 들어간 거 입었잖아. 어, 얘들이 backsplashi를 날 보고 맞추나? 색이 맞아. 그죠? 이 후드도 참 좋은 거예요. 자, 여러분. 원장. 이거 엄청 센 후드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는 이거는 뭐 여러분은 모시겠지만 이거는 granite 아니고요. 컬츠예요. 컬츠에서도 최고 오 등급이에요. 별 다섯 개. 여기도 이제 서랍으로 해서, 그죠? 업그레이드 한 거죠. 아니, 제가 볼 때 레벨 사 정도로 전체는 레벨 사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타일 같은 건 레벨 오 같아요. 좋습니다. 이뻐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더블 오븐. 여러분, 더블 오븐 있으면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밑에다가 어, baked chicken을 굽고 위에다가는 피자를 해서 <laughs> 사람 초대하면 간단하게 끝내고 여러분은 샐러드만 만들면 돼요. 좋죠? 냉장고. 그래서 여기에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이 밑에다 전자레인지 넣은 이유는 사실은 요게 사실은 더블 오븐이 아니라면 여기에 넣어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사람이 더블 오븐을 했기 때문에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힘들죠? <laughs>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깨끗하죠? 캐비넷도 여기도 이중으로 해서 이 층, 저기 더 높은데 캐비넷이 있어요. 이 집이 전체적으로 천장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게 느껴지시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전등 같은 것들 다 이제 글라스로 했어요. 글라스. 저기도 그렇죠? 여기도 글라스 느낌. 여기 앞에도 이렇게 글라스 느낌으로. 전등에 이렇게 포인트를 줬네요. 저기 펜던트도 글라스고, 그죠? 글라스. 여기도. 보세요. 여기에 유리병 같은 게 하나 들어있는 이, 이 불, 그죠? 전등. 근데 이런 거 참 이쁘다, 그죠? 어, 이게 못 열어보게 다 붙여놨어요. <laughs> 모델홈은. 그래도 데코레이션 해놓은 것도 이쁘죠? 자, 이제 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여기도, 여기도 한번 비춰주세요. 예. 자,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포이어도 그렇고요. 이렇게 나무 작업한 거 있죠? 제가 늘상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라고 말한 거 글루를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페인트 칠한 거예요. 괜찮죠? 이런 느낌 하나 하면서 집이 엄청나게 업그레이드 된다니까. 자, 야, 이 로프트 좀 보세요. 여기도 이제 이 층 로프트도 여기 부분도 다 마루로 이 사람은 업그레이드 했죠? 아무래도 마루홈이다 보니까. 여기는 사실은 뭐 블라인드 없이 이렇게 뚜껑 컷, 이게 뚜껑으로 한 거 참 잘한 것 같아요. 그죠? 환하잖아요. 여기. 이 빌더는 꼭 이게 윈도우 앞에 이런 거를 한다니까, 벤치를. 아이디어에. 그죠? 괜찮죠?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잡동사니 같은 거, 애들 장난감 같은 거 넣어놔도 좋고. 여기 round table도 귀엽네요. 이야, 이거는 칭찬해줘 마땅한 부분이 있죠, 여러분. 이 빌더가. 이 빌더가 디테일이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까지 이거 못 봤죠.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이렇게 한 거 작업, 그죠? 사선으로 잘했다. 사실 이렇게 긴 사선으로 한 거는 나도 처음 봐요. 이쁘지 않습니까? 이 컬러도 참 이쁘다, 그죠? 이 소파는 모델홈만 있는 하얀 패브릭 소파. 모델홈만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 저 어떻게 이거를 간수할지 모르겠어. 괜찮죠? 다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복도를 따라서, 와, 이거 특이하다. 그죠? 진짜 리얼 우드 나무를 이렇게 벽에다 장식처럼 이렇게 했네요. 물론 이 사람이 만든 건 아니겠지만 느낌이 괜찮네요. 이쪽 방을 먼저 가볼게요. 이쪽에는 요, 요 두 방이 쉐어하는 화장실이고요. 와, 애가 좀 기타 좀 치나 봐요. 드럼하고. 촥, 죽이네요. 어, 이 드럼 스틱이 있나?
드럼 쓰레기 있으면 제가 기타 이거 드럼 좀 칩니다, 여러분. 아, 제가 실력을 좀 보여드리는데 딱 아쉽네요. 미니 드럼 이쁘다, 그죠? 괜찮죠? 데코레이션으로 블랙으로 다 하다 보니까 이것도 블랙. 와, 커튼도 블랙입니다. 블랙 블랙 합니다. 여기 아이들이 이제 얘가 기타 치고 음악 좋아하다 보니까 여기, 야, 이거 그림 그려 넣었어요, 여러분. 이거 등을 세우지 않고 이 벽에다 이렇게 펜던트 내린 것도 특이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쁘네요, 그죠? 와, 이, 이거, 이 사람이 칭찬해. 이거 봐보세요. 이 벽에 페인트한 거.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그 페인트 테이프, 블루 테이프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칠한 다음에 그 블루 테이프를 쫙 걷어내면 이렇게 깨끗이 발려져요. 이런 거 이렇게 해놓은 거는 디테일이 이쁘다. 이 빌더가 디테일이 이쁘다니까. I like it. 그죠? 벽에 이렇게 해서 포인트 준 거 이쁘네요. 자, 요 다른 방은요. 아, 여기도 너무 이쁘네. 여기도 페인트로, 그죠? 페인트로 한쪽 월은 저렇게 색깔을 두고 한쪽은 안 두고 이렇게 했는데 이쁩니다. 여기는 블루랑 블랙이랑 매치했네요. 왜 이렇게 이쁜 걸까요? 여러분, 모델 홈은요. 오늘 햇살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이쁘죠, 여러분? 자, 다른 방 가볼게요. 여기에 또 방 하나가 있어요. 어우, 이 방은 미치는 방이네요. 여러분, 라라라라라. 여러분, 이런 wing chair 저도 세일할 때 기다렸다 기다리고 있어. 이거 솔직히 만드는 거 그냥 바구니로 그냥 한 거 같은데 비싸더라고. <laughs> 여러분 괜찮죠? 이런 거 딸방에 아니면 너무 너무 재밌다. 그죠? 재밌네요. 아우, 벽지. 요즘에 돌아온 벽지입니다, 여러분. 한쪽 벽에다가 칼라하고 다 이거 이불 패브릭까지 이런 장까지 색깔을 다 맞췄어요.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아니라 이 빌더는 너무 디테일이 강하단 말이지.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이쁘죠? 이쪽에 full bath가 하나 있어요. 제가 이제 말한 대로 이분은 모든 디테일이 강하다 보니까 바닥 타일, 저 bathtub의 타일 다 다르게 선택했죠. 근데 옵션을 다 줘요. 선택할 수 있게. 그게 특이하단 말이지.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안 주는데 이 빌더는 아주 너무 선택이 많아서 좋아요. 이 바닥, 세탁실. 아, 세탁실 보세요. 여러분 너무 좋죠. 여러분 여기다 큰 싱크 하나 있어서 양말이나 언더웨어 부분 빨래 하시기도 좋고, 그죠? 이쁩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어져 가지고요. 음, 옷방을 지나, 옷방을 지나, 나나나나나나. 아니, 거울도 포인트 이쁘네요. 그죠? 어, 이 사람은 가운을 자주 입을 생각인가 봐. <laughs> 갈아입을 때 가운까지 다 준비했어요, 여러분. 찜질방을 좋아하나? 와우, 와우. 여러분, 미치겠네요. 미치겠습니다, 여러분. <gasps> 여러분, 이렇게 환한 욕실은 처음이야. <laughs> 여기다가 유리로 세 개의 등을 갖다 올렸어. 너무 환합니다. 그죠? 다른 욕실에 있는 그 뭐라고 그래, 창보다 훨씬 사이즈가 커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샤워를 길게 빼도 되고 이렇게 욕조를 넣어도 되고 그런 거예요. 와, 너무 이쁘네요. 그죠? 깨끗하고 이쁘다. <laughs> 어, 너무 좋네요. 이제 안방이죠? 안방으로 이어집니다, 여러분. 약간 봄 기운이 한껏 느껴지는 방 같아. 봄. 어우, 햇살이 오늘 장난 아니야. 어, 이것도 돌아가면 나 미치는데. <gasps> 여러분, 이것도 돌아가요. <laughs> 여러분, 나 이런 체어 돌아가는 거 너무 좋은 거 있죠? 어, 너무 좋다. 돌아가서 좋다. 자, 이 빌더는 천장에도 저렇게 나무로 포인트를 줬어요. 너무 마음에 든단 말이지. 이렇게 안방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집은 이렇게 끝나나요? 여러분, 이 집 구경 잘 하셨죠? 이 빌더가 워낙에 디테일이 강하고요, 섬세해요. 그래서 여자의 마음을 그냥 샥샥 잡아먹는 마력을 가진 빌더거든요. 너무 이쁘고 아주 하나하나 그 타일이나 벽지나 아니면 벽에 포인트 선택한 게 사람 마음을 그냥 후려치네요, 여러분. 그리고 지금 이 phase one이에요. 그래서 아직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여러분 하루라도 빨리 이런 데 잡으셔서 내 집 이쁘게 장식하시는 거에 시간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틀란타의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아니면은 이 집 빌더에 대해서, 이 주변에 많이 짓거든요, 이 빌더가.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제가 정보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께 제가 everything, everything 드리겠어요. everything. 여러분 궁금하시다고요? 전화 주세요. 아틀란타의 써니유 만나러, 그리고 이 주변에 계신 분들 이 모델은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써니유였어요. Bye. See you later.